잠언 26장의 말씀, 솔로몬의 제3잠언집에 속하고 전체로는 다섯 번째 잠언집에 속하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29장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의 내용 크게 세 가지에 대하여 늘 경계하면서 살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첫 번째는 미련한 사람에 대하여 경계합니다. 미련한 사람. 두 번째는 게으른 사람에 대해서 경계하고요. 세 번째는 거짓된 말을 하는 사람. 자기의 마음에 품은 것과 말로 하는 것이 다른 사람, 속이는 사람, 이러한 것에 대하여 경계하라 하는 내용들을 전달해 주는 잠언이 함께 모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읽었던 여러 잠언들의 내용은 한 절, 두 절 정도로 이렇게 짤막하게 반의적인 대구법이든지 아니면 동의적인 대구법을 이렇게 사용해서 서로 대조를 하거나 같은 내용을 반복하는 짧은 형식의 격언으로 모아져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읽는 26장의 내용은 하나의 주제를 쭉 엮어서 쭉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런 세 가지의 모습들을 경계하면서 살 것을 가르쳐 줍니다. 1절부터 12절까지 미련한 사람에 대하여 경계할 것, 13절부터 16절까지 게으른 사람에 대하여, 그리고 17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마음과 입술이 거짓됨을 가지고 있는 사람, 거짓된 혀를 가진 사람에 대하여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미련한 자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 성경에서 말한 미련한 자는 우리가 소위 세상에서 말하듯이 많이 배우지 못한 사람을 표현하는 뜻이 아닙니다. 그의 학식이 모자라든지 아니면 그의 지식이 모자라든지 이런 사람을 미련한 자다 이렇게 부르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가장 근본적으로 미련한 자라고 말할 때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입니다. 자기가 범하는 죄에 대하여 그것을 별것 아닌 것처럼 여기는 사람, 또 다른 사람이 말할 때 그 말을 듣기 싫어하는, 특히 책망을 듣기 싫어하는 사람, 자기의 영혼보다도 자기의 현세 안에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누리고 살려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전체적으로 미련한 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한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것을 가르쳐줘요. 1절 한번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1절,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않다 이렇게 말합니다. 마치 그것은 여름에 눈이 오는 것과 같고 추수 때 비가 오는 것과 같다. 얼마나 맞지 않는 겁니까? 누구도 바라지 않는 것입니다. 미련한 사람이 영예를 얻는 것이 마치 그와 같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8절에서도 같은 표현을 담아줍니다. 8절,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마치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다. 상당히 위험한 일이 된다 이 말이죠. 그것이 대단히 해를 끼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경고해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또 이어지는 말씀 2절에 보면요. 까닭 없는 저주, 그 저주는 굳이 마음 쓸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막 저주하고 막 말하고 하는데 이유가 없고 정당한 뜻이 없는 저주를 아무리 퍼분다 한들 그 저주는 결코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반대로 이런 의미도 있는 거죠. 복 받으라고 아무리 말을 많이 하여도 그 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복 받으라고 아무리 빌어보세요. 말로는 듣기 좋겠지만 그러나 복 받을 만한 사람이 그 복을 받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아무리 다른 사람들이 저주를 퍼붓는다 하더라도 그 저주가 그 사람에게 마땅한 것이 아니라면 그런 저주는 결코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성도들은 이런 일들에 지나치게 마음 쓸 필요가 없어요. 근거 없이 막 욕하고 떠벌리고 나쁜 말을 하고 저주하듯 퍼붓는다 그래서 그것이 내게 이루어질 일은 절대로 없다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늘 마음에 두고 살아가면 괜히 불필요한 일에 우리가 분을 내고 화를 낼 필요가 없는 거예요. 복을 받을 만한 사람에게 복이 가는 것이고 또 저주를 받아 마땅한 사람에게 그 저주가 임하는 것이지, 그것이 아닌 경우는 아무리 그렇게 말하고 아무리 그렇게 저주해도 그것이 그 사람에게 미치지 못한다 하는 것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살아야 한다는 거죠.
미련한 자의 등에 막대기는 마치 말에게 채찍을 가하는 것과 같고 나귀에게 재갈을 물리는 것과 같다. 미련한 자를 이 미련함을 깨우치기 위해서는 어떤 징계, 채찍이 도움이 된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미련한 자를 대할 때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대할 것을 말해주는 말씀이 4절 5절에 표현되는데, 미련한 자에 대해서 대답할 필요가 없을 때는 대답하지 말 것이고, 미련한 자에 대해 대답을 꼭 해야 될 때는 또 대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얼마나 미련한 것인가를 잘 드러낼 필요가 있다 하는 사실을 말해줘요. 말하지 말아야 될 때, 말아야 할 때를 잘 구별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과 쭉 섞여 살면서도 그럴 때가 필요한 거죠. 그냥 어떤 말들을 막 했을 때 굳이 그런 말들을 일일이 하나하나 다 사사건건 말할 필요가 없어요. 어떤 경우에는 그냥 침묵하는 것이 필요할 때는 또 침묵을 하는 것이 마땅하고, 꼭 말할 필요가 있을 때는 그때 말을 하는 겁니다. 이런 태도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된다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미련한 자에게 무엇인가를 부탁하고 무엇인가를 또 그 사람을 어떤 일로 사용하게 될 때 그런 일들이 항상 조심해야 된다라고 알려줍니다. 미련한 사람의 편으로 어떤 일들을 기별하는 것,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6절 말씀에 자기의 발을 베어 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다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 편에 무엇인가를 부탁해서 무엇인가 말해달라고 하는 것이 마치 그와 같다 이렇게 표현했고, 또 그러한 사람을 고용하는 것도 역시 바람직하지 않다는 겁니다. 10절 말씀에 보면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똑같다. 그런 일들. 그래서 미련한 사람을 대행자로 쓸 때 무엇을 부탁하거나 어떤 고용을 하게 될 때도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미련한 사람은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는 경우들이 따라온다라고 말합니다. 11절 우리 많이 기억하는 표현이 등장하죠. 11절 보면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개가 먹다가 토한 것을 자기가 토한 줄 모르고 또 그것을 먹는 것인 줄 알고 또 먹는 어리석음을 반복하는 것처럼 미련한 사람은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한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죄도 마찬가지죠. 죄를 짓지 않겠다라고 그 죄를 토해냈다 생각하고서는 나중에 또 똑같이 그것을 또 행하는 것도 그런 어리석은 거다 하는 거죠. 아까 미련한 자에 대해서 설명할 때 죄 짓는 것을 별것 아닌 것처럼 여기는 사람, 이런 사람이 미련한 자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또 자기에 대해서는 지혜롭게 여기죠. 자기는 아주 지혜롭게 여기듯이 말하고 행하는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12절에도 말씀에 보면 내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다, 이런 말씀을 전달해 줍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련함은 지식이 모자라거나 학식이 없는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거절하는 자, 죄 짓는 것을 별것 아닌 것처럼 여기는 자, 자기가 최고인 줄 알고 남의 말 듣기를 싫어하고 싫은 말, 책망 같은 말들을 아주 듣기 싫어하는 사람, 자기의 영혼의 가치를 별것 아닌 것처럼 여기면서 살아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통칭해서 성경은 미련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진 말씀 13절부터 16절에 이런 내용은 이 게으른 자에 대한 경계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그런 말씀들을 곳곳에서 조금씩 읽어왔었는데 여기서는 하나의 묶음으로 쭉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13절부터 16절 표현되어 있어요. 게으른 자는 마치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라고 말하고 못한다, 하면 안 된다 하는 식의 핑계를 대는 일에 익숙하죠. 14절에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처럼 게으른 사람은 침상에서 계속 돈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15절에 보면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그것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한다. 그 게으름에 대한 아주 극단적인 그런 태도를 비유적으로 말하죠. 또 16절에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일 것보다도 자기를 지혜롭게 여긴다. 자기가 옳다라고 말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말을 전혀 듣지 않는 그런 모습을 나타낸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17절부터 마지막 절 내용에서는 말한 것에 대한 여러 교훈들을 소개해줘요.
상관없는 다툼에 관여하는 것, 이거 참 어리석은 일이다. 내가 상관할 필요가 없는 일, 그런 일에 끼어들고 뭐라고 말하고 말하는 태도를 버리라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에 보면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 마치 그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다. 개의 귀를 잡으면 어떻게 할까요? 개가 순순히 가만히 잡히도록 해줄까요? 난리 나겠죠. 물어 뜯으려고 하겠죠. 그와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런 일에 함께 할 필요가 없는 일에는 굳이 거기에 막 끼어들어서 뭐가 어떻다 어떻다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미친 자 같은 어리석은 자도 또 경계하죠. 18절 19절에 보면 다른 사람에게 해를 입히고서도 별것 아닌 것처럼 무심코 그랬다는 식으로 대하는 자세, 이런 것이 대단히 나쁜 것입니다. 또 20절 말씀에 보면 말쟁이가 없어지게 되면 다툼이 쉰다, 이렇게 또 표현했습니다. 나무가 닿으면 불이 꺼지는 것처럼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게 된다. 다툼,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우리가 굳이 관여할 필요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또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은 남의 말 좋아하는 것, 또 시비를 일으키는 것, 항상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될 것을 경계해 줍니다. 다툼을 좋아하는 자 반드시 시비를 일으키게 된다라고 21절에 소개하죠. 22절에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씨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간다. 네, 사람의 본성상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런 것들 때문에 다른 사람 말하는 거 항상 주의하고 조심하는 태도를 가져야 된다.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23절 이하에 보면 온유한 입술의 악한 마음은 낮은 눈을 입힌 토기와도 같다. 마음은 악한데 그가 하는 말은 대단히 온유하게 말하는 것. 이게 대단히 나쁜 거다 하는 거죠. 마음과 그의 입술이 다르게 말하는 그런 태도를 말합니다. 원수가 입술로는 꾸며대면서 속으로는 속임을 품는다. 24절에 말합니다. 그 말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그의 말은 믿지 말아라. 왜냐? 그 마음속에 일곱 가지 가증한 것을 품고 있기 때문이다. 25절 그렇게 말합니다.
속이는 일을 통해서 미움을 감춘다 하더라도 결국은 그의 악이 사람들 앞에 드러나게 된다. 이렇게 말해요. 함정을 파는 자는 자기가 결국 빠져들 것이고 돌을 굴리는 자는 그 돌이 오히려 자기를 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해줍니다. 27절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여러 교훈들, 특히 세 가지의 주제들, 미련한 사람, 미련한 행실, 미련한 모습, 게으른 사람, 그 게으름의 모습들, 거짓된 혀, 마음과 다른 그런 거짓된 말을 하는 일들에 대해서도 항상 조심하고 경계하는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성도답게 살아가는 길에 있어서 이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늘 경계하면서 평생토록 늘 조심하고 살아가는 그런 자세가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되는 겁니다. 이런 교훈들을 마음에 새기면서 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된 주일 새벽 시간 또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저희의 걸음을 인도하시며 또 주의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성도된 자들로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할 때에 특별히 늘 조심하면서 살아야 될 세 가지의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교훈 받았습니다. 미련한 자로 살지 말 것이요 그런 자들을 늘 경계할 것이며 게으른 자가 되지 말 것이요 또 그런 모습을 늘 경계하며 살 것이요 우리 입술과 마음을 속이면서 다르게 행하는 자들에 대하여서 늘 조심하고 또 저희도 그런 모습을 늘 따라가지 않도록 경계하며 살 것을 교훈받았습니다. 이러한 말씀들을 저희 마음에 늘 새겨주셔서 평생토록 이러한 일들에 빠지지 않으며 저희의 말과 행실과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